안녕하세요. 요즘에 시카고 날씨가 가, 확실히 가을인지 조금 많이 쌀쌀해져서 좀 국 종류가 많이 땡겨서 오늘은 인스턴트 팟으로 국을 만들어 볼 건데, 집에 오늘 무랑 소고기가 있어서 소고기 무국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소고기를 볶아주고 계속해서 요리를 시작할 거라 지금 sauté 모드를 눌려주고 음, 시간은 조금 더 높, 올려줄게요. 십 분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고, 이제 소고기 이게 예열이 되면 핫이라고 뜨거든요. 그러면 그때부터 소고기를 볶아줄 거예요. 우선 소고기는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, 크게 한 주먹, 작게 하면 두 주먹 정도 있고요. 소고기 양이랑 비슷한 정도의 무를 준비를 해서 이렇게 썰어줄 거예요. 이제 팟이 예열이 됐으면 참기름을 조금 둘러주고 한 테이블스푼 정도 둘러주고 이렇게 돌려서 기름을 다 해준 뒤에, 이건 지금 양지인데 국거리용이나 뭐 있-, 있으신 고기 아무거나 이렇게 넣고 볶아줄 거예요. 고기 볶을 때 소금으로 간을 같이 해줄 거예요. 고기가 볶아지는 동안에 나중에 넣고 끓일 마늘을 까주겠습니다. 이제 고기가 갈색으로 다 익었으면 여기다가 무를 넣어줄 거예요. 그 뒤에 마늘 네, 네 알인데 이거를 다 곱게 다지지 않아서 그런데 곱게 다지면 한 큰술 정도 돼요. 그리고 국간장을 한 큰술 정도 넣어줄 거예요. 마지막으로 물을 일 리터? 물을 일 리터를 넣고 음, 한 요 정도 되는데, 우선 저는 조리를 하고 난 뒤에 만약에 물 양이 너무 적거나 간을 맞춰야 되는, 맞춰야 되는 상황이 오면 물을 더 넣어줄 건데, 처음부터 물을 많이 넣고 하면 이게 무도 있고 압력솥이라서 나중에 한강이 되기 때문에 물을 조금 적게 넣고 간을 해주신 뒤에 만약에 너무 짜거나 국, 국물이 조금 더 필요하면 물을 나중에 첨가해 주시는 게 이거 인스턴트 팟을 쓸 때 요리하는 팁 아닌 팁입니다. 뚜껑을 닫고 밸브를 벤트로 옮겨주신 뒤에 이제 취소 버튼 눌려서 sauté function을 취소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, 어, 여기 국 기능, 브로스 기능을 누워서 저는 십 분, 십 분만 조리를 해줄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바로 먹을 게 아니라서 압력은 강제 배출을 하지 않고 자연적으로 배출을 하도록 그렇게 놔둘 거예요. 이제 뚜껑을 열어볼게요. 음. 아, 뜨거. 우선 간을 보고 간을 더 맞춰줄 거예요. 음, 저는 여기다가 조금 맑은 색 그대로 유지를 해주려고 소금으로 더 간을 하시거나 아니면 액젓으로 조금 더 간을 할 건데, 오늘은 소금을 넣어줬으니까 액젓을 한 큰술만 넣어줄 거예요. 음, 딱, 딱 맞아요. 제 입맛에. 파를 썰어서 넣어줄 거예요. 이제 파를 조금 더 익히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, 썰테 모드로 나중에 넣고 조금 더 익히시면 되는데, 저는 지금 이거를 저녁 때 먹을 건데 지금 오후 두 시인데 미리 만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상태 그대로 놓고 나중에 저녁 먹을 때 조금 데, 데워서 먹을 거예요.